안녕하세요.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. 금일은 HLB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일단 HLB는 추가 보안 이슈가 뜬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을 보고 악재 해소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동안은 조금 부정적으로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렸고요. 그래서 분할 매도 하시라고 이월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악재 해소라고 해서 뭐 당장 매수하셔라 이런 부분이 아니고, 악재가 우선적으로 주가에 반영되고 나서 그 이후에 기회를 잡으시면 됩니다. 이전에 보안 이슈가 떴을 때도 매수 찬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실제로 그 이후에 폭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HLB가 망했다 이런 측면보다는 이런 악재를 이용해서 매수 찬스가 왔을 때 당장이 아니지만 거래량이나 개인들이 빠져나가는 그 수치를 확인하고 나서 매수 찬스를 잡는 겁니다. 긍정적인 부분은 악재가 반영이 끝났다. 그래서 이제 세력들은 이전 시간에 말씀드린 포인트가 이 사만 원대에 들어온 이 세력들이 분할 매도하고 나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제 세력들도 트럼프 리스크 때문에 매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렸잖아요. HLB는 망한 것도 아니고 실패한 것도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이 HLB가 매수 찬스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지금 당장은 아닙니다. 방송을 통해서 이러한 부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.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